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에어비스입니다. 오늘 영상 예상되시죠? 맞습니다. 에어비스가 드디어 구독자 10만을 넘겼습니다. 제가 아프리카TV를 2011년도부터 이제 지금까지 이제 11년차, 12년차 방송을 하고 있고, 유튜브는 2016년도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벌써 이제 6년이 흘렀어요. 던전앤파이터 IP만 가지고 이제 방송을 쭉 하면서 여기까지 왔는데 진짜 너무나 감동적이에요. 제가 오늘 준비한 게 요거잖아요. X2 블루투스 모바일 게이밍 컨트롤러라고 해가지고요. 쉽게 말해 그냥 스마트폰 여기에 거치시켜가지고 닌텐도 하듯이 하라고 만든 장치예요. 이거는 구독자 딱 10만 되는 순간 아리스노보의 마케팅 담당자 연락이 오시더니, 안 그래도 지금 던파 모바일 구독자가 많이 들어왔으니까 구독자분들에게 나눠드리는데 쓰는 건 어떨까요? 라고 해가지고 아 저야 뭐 고맙다고 했죠. 이렇게 나눔 이벤트에 쓰라고 제품 보내주신 거는 고맙다고 하는 게 사람의 도리겠죠. 다시 한번 고맙습니다. 네이버 스토어에 아리스노보라고 검색을 하셔 한 7만원 정도에 지금 판매를 하고 있는 상품인데요. 이거를 여러분들에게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던전앤파이터 모바일이 근데 정말 대박나긴 했나봐. 이렇게 대놓고 던파 모바일이 나오네. 여러분들 스마트폰을 이렇게 올려놓고서 이게 플레이 하는 거구나. 대충 어떤 느낌인지 알죠? 아무래도 요거는 던파 모바일 유저분들에게 필요한 아이템이니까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서버와 캐릭명을 이 영상 댓글에 남겨주시고 힘이 나는 메시지를 전해주시면 되겠습니다. 4월 15일 밤 11시 아프리카TV 제가 진행했던 이벤트 방법대로 직접 여러분들에게 쪽지를 보내 주소를 딴 다음 편의점에 달려가서 배송을 해드리도록 할게요.